이제 우리 척추는 우리 집으로 치면 기둥에 해당되는 부위인데, 이 기둥에 해당이 되는 이 척추가 이제 어렸을 때 특발성, 그러니까 원인 불명으로 휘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랜 생활을 하다, 그 다음에 허리를 많이 쓰다 보면서 그 다음에 이제 후천적으로 생기는 척추 측만증도 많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척추, 척추 측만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외과 전문의 박성훈입니다. 어, 육안적으로 예를 들어서 어, 허리를 이렇게 숙이고 이 뒷모습을 봤을 때 견갑골의 높이가 차이가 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어깨 높이의 차이가 난다든지, 골반 높이의 차이가 난다든지, 이러면 이제 되게 이제 측만증을 이제 생각을 하시고 이제 병원에 오시게 되는데, 근데 이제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살이 있고 좀 퉁퉁하신 분들은 뭐 그런 게 외형적으로 또 크게 드러나지 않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래서 측만증이 꼭 몇 도 정도가 이런 게 중요한 건 아니고, 그래서 외형적으로 봤을 때 어, 어, 그런 신체의 이 균형이 틀어져 있는 경우에는 이제 측만증을 의심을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병원에 와서 이제 엑스레이를 찍어서 진단을 하게 됩니다. 어, 측만증 자체는 뭐 크게 증상이 대개는 없습니다. 초기에는 대개 이제 증상이 없, 없기 때문에 뭐 외형적으로, 외관적으로 이제 보고 아, 몸이 떨어졌다 이렇게 해서 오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고, 이제 문제는 이 측만증이 많이 휘어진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제 벌써 외관적으로도 뭐 눈에 확연히 보이게 되고, 그래서 뼈가 많이 휘어지면은 이제 내부 장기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심폐기능이라든지 내부 이 소화기 장애 이런 부분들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측만증이 심한 경우에는 좀 그런 어, 심폐기능 장애라든지 소화장애 같은 이런 심각한 증상을 일으킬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이제 측만증이 있으니까 도수치료 뭐 이런 걸 해서 뼈를 맞춰주면 되지 않겠냐, 그러면 뼈가 맞춰지나, 맞춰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뼈 자체가 이렇게 돌면서 휘어졌기 때문에 어, 외부적으로 인위적으로 뭐 도수치료라든지 교정치료 이런 걸 한다고 해서 뼈가 맞춰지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뭐 그런 부분들이 더 진행되는 걸 막는데 의미를 두셔야 되고, 이제 측만증 자체를 기본적으로는 이제 아주 심하게 진행이 돼서 수술을 하지 않는 한은 그거를 어 그냥 보존적 치료로 그걸 맞춰줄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측만증 자체가 예를 들어서 청소년 측만증 자체는 대개 성장기까지는 이제 뼈들이 자라기 때문에 진행이 될 수가 있고, 대개 이제 성장이 끝나게 되면은 이제 더 이상 진행을 멈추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제 측만증에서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굉장히 드문데, 뭐 대부분은 이제 측만증 자체로 수술을 하진 않는데, 예를 들어서 어린 나이에 발생하는 청소년 측만증 같은 경우는 되게 증상이 없, 없기 때문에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되는데, 근데 아주 어, 독특하게 예를 들어서 뼈 자체가, 측만증 자체가 너무 많이 휘어서 심폐기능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내부 장기에 기능 장애를 유발을 하는 경우에는 그때는 이제 뼈를 이제 깎고 나사못으로 뼈를 맞춰주는 이제 그런 조금 큰 수술이 되겠는데, 그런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제 그거는 이제 측만증이 아주 심한 경우, 그래서 내부 장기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다. 하지만은 대개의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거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퇴행성 측만증, 이제 노년에 발생되는 허리를 많이 써서 허리가 휘어지는 이 퇴행성 측만증은 이제 뼈가 틀어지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이제 협착증 증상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신경이 눌리기 때문에 이제 그 신경을 어, 제, 누르고 있는 협착된 부분을 제거하는 수술이 필요한데, 어, 보통 측만증이 있는 경우에는 뼈가 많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나사못을 넣고 하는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